안녕하세요. 오늘은 RC카를 찍어봤습니다. 스마트 기기만 찍다가 좀 식상해서 오늘 RC카를 찍어봤는데요. 찍게 된 RC카는 WL토이스의 Vortex입니다. 사륜 구동 형태의 RC카고요. 일단 박스에서 넣고도 찍고 박스에서 꺼내서 찍기도 했습니다. 박스 전체를 넣어서 찍은 모습이고요. 박스를 세로로 세워서 찍은 거 방향을 돌려서 보고 있고요. 다시 이거를 아마 가로로 눕혀서 찍은 사진이 그 다음에 올라올 겁니다. 안에 그 윗부분에는 차량이 있고 아랫부분에는 저기 다른 비품들이랑 조종기가 있어 가지고요. 왠지 꼭 garage라든지 이런 그것을 관통해서 찍은 느낌도 조금 드네요. 박스가 옆에 이렇게 보시면 틀 같은 게 보이는 게 박스거든요. 박스가 이렇게 사각져 있어 보이니까 꼭 어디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꼭 그 garage 같은 데서 찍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뭐 비파괴 검사라고 하죠. 그런 느낌이 드는 사진이 되겠고요. 박스에 꺼내서도 찍어봅니다. 보시면 차축이라든지, 그러니까 바퀴랑 같이 연결된 차축이라든지 스프링이라든지, 그 다음에 냉각기도 달려있고 변속기도 보이고요. 그리고 리튬 폴리 배터리도 보입니다. 이거는 옆으로 가로로 세워서, 그러니까 가로로 꺼내서 가로로 세워서 찍은 것이고요. 예. 찍어보니까 재밌네요. 요거는 옆으로 이제 세로로 세워서 찍었는데, 저기 보시면 가운데에 뾰족하게 두 개가 튀어나와 있는 거 보이는 부분은 수신용 안테나입니다. 바퀴도 윤곽이 잘 나타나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요게 박스를 바로 놓아서 찍으면 영상이 요렇게 찍히고요. 이 박스를 세로로 세워서 찍어보면 영상이 요렇게 나옵니다. 다시 박스를 가로로 옆으로 눕혀서 찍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방향은 제가 보기 좋은 방향으로 다시 돌렸고요. 개인적으로 요게 제일 이쁩니다. 다음에 또 찍어볼게요. 감사합니다.